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상 이십구 장 구 절 말씀입니다. 백성들은 자원하여 드렸으므로 기뻐하였으니 곧 그들이 성심으로 여호와께 자원하여 드렸으므로 다윗 왕도 심히 기뻐하니라. 하나님의 성전을 짓기 위해서 백성들은 이렇게 자원함을 통해 다윗과 하나가 되어서 드려질 때에 그 기쁨을 이기지 못하는 그 감사에 넘쳐나는 마음을 갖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의 이 제목은 기쁨을 이기지 못하는 감사로 정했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며 그러한 말이 있지 않습니까? 슬픔은 나누면 덜어지고 기쁘면 나누면 더욱더 증가 배가 된다. 저는 가끔 축구 경기를 보면서 그 작은 공 하나가 온 나라에 또 온 세계에 큰 기쁨을 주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의 그 기쁨은 얼마나 더한 것인가 하는 것을 생각해 볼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쁨의 감사의 마음을 주실 때에 그 하나님으로 촉발되어지는 우리의 마음은 감당할 수가 없는 하나님께 올리는 감사의 고백이 되어지고 이것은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진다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역사하심을 선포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오늘 다윗과 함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처럼 기쁨을 이기지 못하는 감사의 표현을 주의 성전을 준비하기 위하여 드려지는 그 중심은 첫째로 그 동기가 하나님을 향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다윗은 고백합니다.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이것은 오직 하나님만을 위한 것이다. 사람의 이기적인 것이나 또한 이기적인 기복 신앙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라 사람의 명예를 나타내고 자랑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기 위한 것이다. 오직 그 목적, 성전을 짓는 그 목적은 하나님만을 위하는 것이다. 어찌 성전을 지은 것만 이야기를 하겠습니까? 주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 우리가 나타낸 모든 그 선한 행위들과 망중심의 자세들도 그 목적이 하나님만을 위한 것이어야 하는 것입니다.
둘째로 기쁨을 이기지 못하는 이러한 감사는 다윗을 중심으로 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을 짓기 위한 그 예물들, 그 비용들을 준비할 때에 최상의 것으로 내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의 이십구 장을 보면 금과 은과 동과 철과 여러 가지의 보석들을 이야기를 나타내고 있는데, 이런 것이 귀하지 않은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 드려질 때에는 최상의 것으로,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가장 가치 있는 것으로 드려졌다는 것이 바로 기쁨을 이기지 못하는 감사의 마음이 가득하게 됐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우리가 선한 일들을 행할 때에 우리에게 있는 가장 최상의 것, 하나님께 드려진 다윗과 이 백성에 드려진 성전을 위한 그 예물들을 현재의 가치로 얼추 환산을 해보면 그 계산이 칠천억, 팔천억 정도가 나온다고 합니다. 작지 않은 물질이지요. 솔로몬 때에 지어질 때에 거의 일조가량이 들어갈 정도의 거대한 웅장한 성전이었으니 이 칠, 팔천억을 드려진 또 준비하는 이러한 그 마음의 중심의 최상의 것은 하나님께서, 다윗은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이 마음을 누가 주셨는가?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주시고 그의 순종하는 아름다운 모습을 나타냅니다. 마지막 셋째로 기쁨을 이기지 못하는 이러한 감사가 넘치게 된 것은 그 예물을 드릴 때에 영적인 마음의 자사의 결과로 말미암은 것이지요. 이들은 즐겁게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억지로나 인색한 마음으로 드린 것이 아니라, 의무감으로 드린 것이 아니라 자원하는 마음이요, 성령의 감동에 순종하는 마음이요, 거기에다가 이 마음을 주신 것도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다윗은 고백하며 겸손의 자세로 하나님께 드려졌습니다. 사람의 이름이 나타나거나 사람의 명예가 거기에 포함되지 않기를 원하는 겸손한 자세로 드려졌고, 또 이들이 드려진 그 마음의 중심은 인생은 유한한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저 이 땅에 이방인과 나그네와 같은 한계가 있는 삶을 살아감에 희망이 없다고 다윗은 고백하면서 참 영생의 무한함은 하나님께 있다고 하는 것을 고백하며 이 모든 것을 더더욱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하나님께 올린다고 하는 청지기의 사고를 갖고 드려지게 된 것입니다. 성전만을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오늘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은혜를 받아 구원의 길에 가 믿음과 소망과 사랑을 실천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이처럼 기쁨을 이기지 못하는 감사로 드려짐은 우리의 마음 중심에도 온전히 그 목적이 하나님만을 향해야 하고 최상의 것으로 하나님께 드려지며 이를 통하여서 이 영적인 마음의 자세를 온전히 갖춤으로 오늘도 하나님으로 인한 은혜가 강물처럼 넘쳐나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